이부진 신라호텔 대표가 정동원에게 수십억 원 상당의 주식을 양도하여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거래로 인해 정동원이 신라호텔의 주요 주주 중 하나가 되었다는 소식은 많은 이들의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 결정에 대한 배경과 이부진 대표가 정동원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원, 젊은 가수에서 신라호텔의 주요 주주로 정동원은 원래 트로트 가수로 잘 알려져 있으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적인 인성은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식 양도를 통해 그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넘어 경제적 영역에서도 주목받는 인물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정동원이 신라호텔의 주요 주주가 된 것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부진 대표의 투자 결정 배경. 이부진 대표가 정동원에게 투자를 결정한 이유는 다양합니다. 첫째, 정동원의 대중적 인기와 이미지가 신라호텔 브랜드와 잘 어울린다고 판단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동원의 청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신라호텔이 추구하는 고급스러움과 서비스의 품격을 대변할 수 있는 요소로 보여집니다. 또한 정동원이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 능하고 그의 팬 기반은 신라호텔에게 새로운 고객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제적 전략과 비전의 일치. 이부진 대표의 이번 결정은 신라호텔의 장기적인 경제적 전략과 비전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신라호텔은 계속해서 다양화하고 혁신하는 경영 전략을 추구해왔으며 엔터테인먼트 산업과의 연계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모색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정동원과 같은 젊은 인재에게 투자함으로써 신라호텔은 브랜드 이미지를 젊고 현대적으로 강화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전략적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